안녕하세요. 컴퓨터 강사 서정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답안 전송 프로그램인 렉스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셀 한쇼 포함입니다. 자, 여기다 네이버를 띄우고 렉스 미디어를 검색합니다. 자, 그다음 웹사이트로 들어가면 렉스 미디어 출판사가 나옵니다. 여기서 닫고 자료실에 자, 대용량 자료실, 그 다음에 수험서 관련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수험서 관련을 누르고 그 다음에 2019 ITQ라고 있습니다. 밑에 부분에 있죠. 2019 ITQ 누르고 여기서 보면은 ITQ 수험자용 프로그램 있습니다. 자, 이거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실행, 다음, 설치, 마침. 자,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넥스 수험자용이 떠집니다. 이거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수험자는 PC 번호하고 고사실 번호 그 주어지니까 안 해도 되고요. 수험자는 자기 이름을 씁니다. 정진. 수험 번호는 1, 2, 3, 4, 5, 6, 7, 8. 수험 과목은 한셀입니다. 확인. 지금 하는 게 한셀이니까 확인, 확인. 그러면 떠집니다. 자, 한셀 프로그램을 띄워서 한번 전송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라이브러리, 문서, ITQ 폴더. 자, 저는 있네요. 있는데 그래도 한번 1, 2, 3, 4, 5, 6, 7, 8 빼기 자기 이름으로 저장합니다. 저장하면 뭐 덮어쓰기 나오겠죠. 취소 누를게요. 있으니까 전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안 전송 예. 여기 나오죠. 이 존재가 있어야 되고요. 답안 전송 성공이 떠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오늘은 답안 전송 프로그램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